한수지 기자, 주간 스타패스 위 별별 랭킹 투표 아티스트의 재능까지 갖춘 천재 작곡돌은 에서 우주소녀 엑시가 일 위를 차지했다. 스타들의 팬덤들이 적극적인 투표 참여로 만들어가는 글로벌 스타 팬덤 어플 스타패스가 지난 이월 십사일부터 이월 이십팔일까지 총 이 주간 능력이 어디까지야? 본업만 잘하는 줄 알았더니 자작곡까지 만드는 천재 아이돌은 누구? 란 제목으로 랭킹 투표를 실시했다. 이 투표에서 우주소녀 엑시가 총 사십 점 사육 퍼센트를 차지하며 일 위에 올랐다. 투표 순위는 하성운이 이 위를 하였으며 삼 위는 이대휘, 사 위는 몬스타엑스 주헌, 오 위는 남우현, 육 위는 여자아이들 소연, 칠 위는 뉴이스트 백호, 팔 위는 비티에스 지민이 뒤를 이었다. 스타패스 엑시는 주소녀의 리더, 메인 래퍼로 청순한 외모와 달리 마이크를 잡으면 걸 크러쉬한 래퍼로 변하는 모습 때문에 반전 래퍼라는 별명으로 불린다. 우주소녀 첫 데뷔 앨범부터 자신의 랩 파트를 직접 메이킹하며 최근 앨범에는 전곡 랩 메이킹을 직접 했다. 그뿐만 아니라 미니 내 집 Dream, Your Dream 위 수록곡 겨울자매 작곡과 작사에 직접 참여, 팬클럽 창단 식에서 자신의 자작곡이자 팬송인 이월 위 봄을 최초로 공개했다. 엑시, 스타, 패스 해당 곡은 미니 다섯 집에 수록되며 자신의 재능으로 팬들에 대한 각별한 사랑을 보여주었다. 이번 별별 랭킹 투표는 그런 엑시를 향한 팬들의 보답이 아닐까? 한편 엑시가 속한 우주소녀는 오는 삼월 이일부터 삼일까지 양일간 두 번째 단독 콘서트 Would You Stay Heart Secret Box를 개최한다. 스타패스는 글로벌 팬덤 투표 앱으로 에스 비에스 엠티브이 더쇼 초이스 선정과 매달 스타 랭킹 투표 순위에 따라 개인 투표 랭킹 일 위에게 국내 최초로 뉴욕타임스 퀘어 전광판 광고와 서울 시내의 리워드 광고를 제공하고 있으며 지난해에는 연예대 상 투표까지 진행했다. 추천기사 우주소녀 WJSN 성소, 셀카로 전환 근황, 안경까지 완벽 소화하는 미모 우주소녀 WJSN 성소, 우주소녀 데뷔 삼 주년 소감 전해 삼 년 동안 너무 행복했었어요. 포케이 캠, 우주소녀 WJSN 설아, 이뻐서 눈을 뗄 수 없어 십구만 이백이십육, 에이치디 테마, 성, 균관대학교를 빛내는 에이핑크 김남주, 아스트로 차은우 우주소녀 은서, 에이치디 포토, 우주소녀 WJSN 설아, 한계가 없는 미모, 에이치디 포토, 우주소녀 WJSN 설, 아, 눈맞춤의 우정 심쿵, 에이치디 포토, 우주소녀 WJSN 설아, 수줍은 미소, 에이치디 포토, 우주소녀 WJSN 설아, 화사한 꽃미소, 에이치디 포토, 우주소녀 WJSN 설아, 도도한 등장 우주소녀 WJSN 설아, 당근이여 나에게 오라, 나.
좋아하니? 당근, 캐리, 그것. 원작자 스티븐 킹 소설 리메이크, 비. 뒤집어 쓰는.